일본어에서 정말 많이 쓰는 스미마셍 이란 말을 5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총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뭔가 실수나 작은 잘못을 했을 때예요. 미안해요, 죄송해요 라는 의미로 쓰는 말이에요. 단 주의하실 점은 이 스미마셍 이란 말은 큰 실수나 큰 잘못일 경우에, 그리고 이메일 같은 곳에는 쓰지 않는 것이 좋아요. 어느 정도 작은 실수나 작은 잘못을 했을 때, 아, 미안해요, 죄송해요 이런 느낌으로 쓰는 말이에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스미마셍. 자, 이번엔 길을 물을 때 쓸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 길을 물을 때 저기요, 죄송하지만 좀 실례할게요 이런 의미로 스미마셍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이때는 먼저 우리말의 저기요 이런 뜻인 아노 하고 나서 스미마셍 이렇게 하는 것이 좋아요. 길을 물을 때에는 어디까지 어떻게 가면 될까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장소 뒤에 어디 어디까지 라는 의미인 마데를 써서 어디 어디까지, 즉 에키마데, 역까지, 가꼬마데, 학교까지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에 도야테 있다라 이데스까? 어떻게 가면 좋을까요? 어떻게 가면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도 같이 해볼게요. 스미마셍, 시부야 에키마데 도야테 있다라 이데스까? 이번에는 점원을 부를 때예요. 식당 같은 곳에서 저기요 하고 점원을 부를 때 이 스미마셍 이란 말을 써요. 같이 해볼게요. 스미마셍. 자, 이번에는 누군가와 부딪혔을 때예요. 길을 가다가 붐비는 곳이나 지나가다가 누군가랑 부딪힐 수 있겠죠. 그럴 때 아, 스미마셍 이라고 말해요. 보통 이럴 땐 다이조부 데스까? 괜찮으세요? 이런 말도 할 수 있어요. 아, 스미마셍, 다이조부 데스까? 마지막으로 선물을 받았을 때 고맙다는 의미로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할 땐 뒤에 이타다키마스, 잘 받겠습니다 이런 말을 같이 써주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스미마셍, 이타다키마스. 네, 이렇게 해서 평소에 많이 들어봤던 이 스미마셍 이란 말을 총 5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정리해봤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